위치한 자리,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 제주관광대학교와 평화로에 가까이 위치해 있음. 딱 봐도 대학가 원룸촌에 있다. 지목 및 면적. 우리 땅의 지목은 전, 면적은 1560제곱미터 472평이다. 언제부터 전이 안 좋은 거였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고 면적은 일단 죽인다. 거의 500평이나 되니까. 가격 정보. 면적 좋은 우리 땅의 매매가를 알아보자. 시세를 조금만 안다면 쉽게 느낌이 온다. 과거에 비해선 조금은 급한 가격이다. 매매가는 7억 5,520만원, 평당 160만원 꼴이다. 여기 한때는 평당 200만원씩 갔다. 아무리 분위기가 안 좋아도 관심있게 봐야 된다. 이렇게 착하게 나온 놈을 어떻게 활용할지 오늘 고민 많이 해야 된다. 용도 지역 및 지구, 그리고 구역, 또 그리고 다른 법령 등에 따른 지역, 지구, 구역. 우리 땅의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40%, 용적률 80%, 4층 이하까지 건축이 가능하다. 지목이 전이라는 거 빼고는 일단 다 통과다. 그치? 일부만 가축사육 제한구역이란다. 바로 옆에 제주관광대학교, 당연히 상대 보호구역. 근데 대학생도 보호할 게 있나? 알 거 다 아는데. 학교 옆이고 주택이 밀집되어 있다. 공장 지으면 당연히 안 되지. GIS 등급은 경관, 생태계, 지하수 모두 최상위 좋은 등급. 하자가 하나도 없다. 접한 도로. 접해 있는 도로는 지적공부상 6m 폭으로 아스콘 포장도로이다. 평화로에서 평화롭게 보인다. 그리고 16m만 진입하면 된다. 졸라 가깝다. 대학교 옆이라 버스도 잘 다닌다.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의 여부 당연히 필요하다. 다들 알다시피 타이트해졌잖아. 이건 1560제곱미터, 더군다나 빼박이다. 농업경영체 등록도 되어 있어야 하고 안 되어 있으면 농산물 품질관리원에 가서 서류 발급받아 첨부해야 되지. 지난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최소 2주.
아, 복잡해. 어떡할 거냐. 건축허가 받아서 갖고 와야지 뭐.
그렇게 하자. 추천 용도, 당연히 원룸 건물, 다가구 주택을 지어야겠지. 여긴 누가 봐도 원룸촌이잖아. 누가 봐도 관광대학교가 없어지는 그날까지 안정적인 임대 수요가 쩔을 거잖아. 여기에 빌라, 다세대 주택을 지어도 된다. 실제로 앞뒤 좌우에 있다. 많다. 광령 1위 마을이거든. 알다시피 광령은 신제주에서 제일 가까운 애월읍. 신제주 생활권역이라 해도 무방하다. 조금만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지키면 분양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 까짓것 분양 된다. 수요 쩐다. 쩔어. 땅이 넓으니까 이렇게 해보자. 단독주택 한 동 짓고 빌라 한 동 짓고 원룸 한 동을 짓자. 종합 선물 세트로 짓자는 거다. 설마 셋 다 안 되겠냐? 셋 중 하나는 잘 돌아가겠지 뭐. 해보자. 눈에 띄는 대로변에서 평화롭게 잘 보인다. 회사의 사옥이나 기숙사는 어떠한가? 나쁘지 않아. 도로망이 좋으니까. 출퇴근하기 너무 용이할 것 같은데? 이거 기발한데? 굳이 말하지 않아도 시세보다 싸다는 걸 아까 말해줘서 알고 있다. 투자형 부지로 최적이다. 일단 쟁겨놓고 보자. 조금 있으면 은퇴한다. 그럼 지금부터 자세히 보세요. 은퇴후 40년을 살아가는 법이 이 땅 안에 있습니다. 진짜. 지적도, 토지의 생긴 모양은 이렇다. 나쁘지 않다. 굳이. 도로의 전면이 약 18m 물려 있으니까 적게 물려 있지도 않고, 그래서 분할하기에도 용이하고, 생긴 것도 이 정도면 얘네들처럼 이렇게 타고 들어서 서로 쪼개져도 못생기지도 않았다. 합격. 자, 은퇴후 40년을 사는 법을 배우러 출발하자. 출발. 불황일수록 대학가 근처에 임대주택을 짓자. 불황이 계속 이어질지라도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곳은 자명하게 존재한다. 뜻하지 않게 불황이 계속되고 있는 요즘 어쩔 수 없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그런 곳을 계속 찾아다녀야지. 제주시 애월읍 광령리, 그리고 제주관광대학교, 또 그리고 그 인근에 472평. 대학가 근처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상황에 따라 당락이 크게 변하는 우수한 입지라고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아주 안 좋은 입지도 아닌 것 같다고 해도 될 것 같고, 아주 견고하고 단단한 입지를 차지하는 곳도 대학가 근처라 해도 될 것 같다. 결국 우린 대학가 인근을 굳이 입지가 좋지 않은 곳이라 인식을 하지는 않는다. 좋은 입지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인식을 한다. 나름의 안정적인 상권을 갖추고 있는 꽤 괜찮은 입지 조건의 한 유형이라 생각하고 있는 것이 보편적이고, 이에 걸맞게 근본적인 수요의 선호도 또한 높은 것도 사실. 그래서 부동산 임대에 관한 투자나 분석에 대해 설명을 할 때도 꼭 한 번은 다뤄지는 것도 대학가 인근 상권에 관한 내용이다. 그때마다 나오는 말 뭐 있잖아. 공실률을 줄이기 위해 어쩌고 저쩌고 해서 역세권이나 사무실 밀집 주변 지역이나 대학가 인근에 투자를 해야 어째서 저쩌고 그래서 부동산 입지가 중요하네 마네 뭐 하잖아. 이렇게 부동산에 관해 얘기할 때 꼭 한 번은 나와야 하는 곳이 대학가 인근이다. 그만큼 대학가 주변에 있으면 어디 내놔도 입지 조건은 안 빠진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이게 통상적. 근데 제주도는 조금 다르다. 아니, 그동안은 많이 달랐다. 아마도 다른 지방의 대학가를 생각하며 한 번쯤 제주도 대학가를 찾았다면 실망을 졸라 경험했을 것이다. 리치맨도 그랬다.
어? 뭐야 이거? 왜 사람이 없어? 학교 건물만 땅그러니 보이고 죄다 밭이야. 아니면 숲, 임야. 뭔 학교가 산에 있냐? 산에 있는 건 좋아. 내려오면 최소한 대학로 상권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것도 없어.
이랬다.
그렇다고 너무 극단적으로 실망은 하지마. 그나마 지금은 조금 나아졌다. 물론 나아졌다 해도 다른 지방과 아직까지는 비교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다. 그래도 좀 나아진 게 어디냐. 그나마 인구가 50만에서 몇십 년째 멈춰있다가 갑자기 인구가 늘어나면서 변화를 한 거야. 그것도. 대학교 건물만 보이고 죄다 밭에 숲이 전부였던 곳이 이렇게 달라졌잖아. 이렇게 나오면 식당도 있고 원룸 건물도 보이고 다른 주택도 보이잖아. 다른 지방처럼 대학로라고 말하긴 창피하지만 적어도 이젠 학교 기숙사와 구내 식당만이 유일한 숙식을 해결할 수 있던 곳이 아니다. 주변에서도 이젠 충분히 누릴 수 있고 가능해졌다. 대학교 주변으로 이렇게 원룸 건물들이 보인다. 이 정도면 운집과 군락이란 단어를 써도 될 듯하다. 제법 그럴싸해 보인다. 이 정도면 대학가 원룸촌이라 말을 해도 되겠다. 대학가 원룸촌의 위용도 제법 갖췄다. 근데 왜 제주도는 대학교들의 입지가 모두 요따위가 되었을까? 졸라 궁금하지? 주저리 주저리해서 이어간다. 왜 굳이 제주도만 대학가 주변이 발달이 안 된 걸까? 그래봤자 이젠 딸랑 3개밖에 없는데. 큰 틀을 놓고 보면 지리적인 입지 선택의 부재에 있었다라고 평가해야 한다고 본다. 말 그대로 입지 선택에는 재주가 없었던 거다. 꼭 지어도 저기 산에 갖다 지어놓으니 기반시설도 미비했던 제주도에서 대학로 상권이 발달을 했겠니? 먹고 살기도 빡빡한데 발달을 할 수가 없었겠지. 일단 그랬다. 하지만 제주도 젊은이들도 청춘의 피가 끓는데 광란의 밤은 즐길 곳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대학로의 역할을 했던 곳이 제주대학교에서 쭉 직진만 해서 내려가기만 하면 되는 제주시청 맞은편 번화가, 즉 광양사거리 주변이 대학가의 역할을 도맡아왔다. 그때부터 여기가 제주도판 홍대 거리였지. 제주대뿐만 아니라 제주도에 있는 모든 대학교들의 입지가 모두 상권이 발달할 수 없는 위치에 있었다. 그렇게 제주시청 대학가의 상권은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그 명맥을 유지했었다. 세월이 변하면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은 해. 예전엔 세무서 사거리 위쪽 살짝만 주거지역이었으니까 그 위로는 발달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도지구가 택지개발이 되고 아라지구도 택지개발이 되고, 그러다 보니 요 동네로 사람들이 이사를 와서 인구가 유입이 되고, 또 그러다 보니 원래 있던 자연부락 안에 다른 지역 사람들이 이주를 해서 전원주택 단지가 생기고, 그렇게 스물스물 세력을 확장해 올라가다 보니 어라? 제주대학교네?
또 그러다 보니 도로가 몇 개 숭숭 머리 위로 지나가고 옆으로 지나가네. 어라?
신제주가 이렇게 가까웠었나? 어떻게 시청보다 더 가까운 것 같아?
거칠 것 없이 뚫리던 도로는 제대 앞 정문을 통과했고, 어라? 아무것도 없던 제대 정문 앞에 상가 건물이 생기네. 한 동, 두 동, 세 동, 네 동, PC방이 생기고 커피숍이 생기고 분식점에 돈가스, 편의점, 상권이 잡히네. 이야, 죽인다. 제대 옆으론 첨단과학기술단지가 생기더니 카카오 본사가 들어오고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더니 제대 후문 쪽으로도 원룸촌이 생겨났다. 우와, 이 높은 산중턱에도 상권이란 게 생기네. 대학가 상권이란 게 이런 거구나. 노형동에 있는 한라대학교를 한번 볼까? 지금은 누가 봐도 제주도에 있는 대학교 중에 제일 좋은 자리에 있지. 근데 과연 처음부터 그랬을까? 다들 아닌 거 알잖아. 노형 신시가지는 2000년 4월 24일에 구역정리가 완료됐다. 그 전까지는 사람 살 곳이 아니었다. 죄다 소나무밭에 밀감 과수원, 그리고 좁은 시멘트 녹록길에, 또 이곳은 토지의 경사도가 심해 토지의 높고 낮음도 많아가지고 한라대를 가려면 험난했다.
대학로 상권, 광란의 밤.
상상을 할 수가 없는 분위기. 밤에 가면 귀신 나왔대. 누가 업어가도 몰라.
지금은 어떤가? 굳이 말 안 해도 한라대학교는 명실상부 땅만 팔아 이사가도 되지. 땅값 오른 것만 따지면 돈 엄청 벌었을 거야. 이제 하나 남았네. 제주관광대학교. 참고로 폴리텍대학이나 국제대학교는 제대랑 거의 붙어 있어서 뺐다. 여하튼 하나 남았네. 아직은 제대나 한라대에 비해 지리적인 접근성에서 밀리는 동지역이 아닌 읍면지역인 애월읍에 있는 유일한 대학교지. 그나마 신제주에서 20분 이내면 갈 수 있는 게 선택의 여지가 없는 하나 남았다는 것과 함께 다행으로 다가온다. 그치. 자, 이제 중요한 제주관광대학교만 남았다. 예전에 비해 아주 안 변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변화할 것이 더 많으니까 지금 리치맨이 이 자리에 있는 거야. 지금부턴 그 시각으로 바라보자는 거다. 시간이 갈수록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과 시각에 초점을 두자는 거다. 더욱이 요즘 같은 불경기 때는 더욱더. 그럼 어떻게 초점을 맞추냐? 간단해. 쪽수가 많아지면 무조건 달라지는 거야. 쪽수 이론은 대학가에도 짤없지. 2년제 전문대일 때하고 3년제, 4년제 전문대일 때하고는 차원이 달라. 학교를 바라보는 주위의 시선부터가 다를 뿐더러 다니는 학생들부터가 달라진다.
애들이 조금 더 착해 보이나?
어쨌든 연제와 과가 늘어나니까 학생 수가 많아지겠지. 그럼 기존의 기숙사로는 안 돼. 정원이 초과되니 당연히 수요가 급증하겠지. 그랬더니 주변에 원룸 건물이 생겼고 그렇게 하나둘씩 생기더니 원룸촌이 들어섰다. 저렇게.
에이, 신제주까지 20분 거리라면 촌에 뭐하러 있냐? 왔다 갔다 하면 되지.
맞아. 왔다 갔다 하면 돼. 근데 가격이 다른데?
거기는 50만원, 60만원, 여기는 30만원, 40만원. 10만원 차이면 애들한테 크다. 대학가는 가격으로 죽이는데 안 되지. 여기 살아야지. 시내는 일주일에 한 번만 가. 마지막으로 초점을 맞추려면 주체는 있어야 되니까 내가 방금 전에 은퇴한 사람이라고 가정해볼게. 주제는 대학가 근처에 원룸 건물을 짓자고, 부제는 땅이 좀 남으니까 몇 동 더 짓던가 아니면 팔아서 건물 짓는 값을 충당하자. 내가 은퇴 후 노후 자금으로 이곳을 선택한 이유를 한번 들어볼래? 유사시 다른 입지보단 수요자가 많기 때문에 빠른 원금 회수가 가능할 것이고, 죄다 학생들이 대부분일 것이기에 목돈이 필요해 전세를 주더라도 전세금 인상분이 크지 않아 큰 부담도 없을 거다. 하우스푸어가 적어도 여기선 있을 수 없지. 경기 상승과 하락에 따라 임대 상황이 확연히 달라지는 입지와는 달라서 웬만해선 늘 같은 비율의 수요층과 나이층이 정해져 있어. 은퇴한 나로선 안정적이라 좋다 여기가. 그리고 나의 결정에 쐐기를 박는 결정적인 사건이 있었어. 들어봐봐. 방금 같이 은퇴한 내 친구 쟤는 연동의 중심상업지 한복판에 상가 건물을 크게 지었다. 원래부터 돈이 많은 집안 아들이었으니까 별로 안 부러워하려고 노력은 해보고 있었다. 매달 따박따박 월세가 몇천만 원씩 들어온다고 졸라 자랑질을 한다. 졸라 부러웠다. 개새끼. 그렇게 몇 달이 지났는데 요 새끼가 놀러왔다. 저 새끼가 또 자랑하러 왔나. 요새 월세가 잘 안 들어온단다. 가게마다 파리가 날린단다. 월세는 잘 들어오지도 않는데 부가세 등등 세금은 왜 자기를 이렇게 힘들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힘들어한다. 나라에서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냐고 나이 처먹고도 저런 소리를 한다. 이때다 싶어 난 원룸이 19개인데 다가구 주택이라 1가구 1주택이 돼서 세금 안 낸다고 인상 쓰며 괴로워하며 얘기해줬다. 그랬더니 나보고 개새끼라고 했다.
한 대 때려버릴까.
불쌍한 새끼 참자. 세금도 못 내고 있는데 임차인들은 다들 피해 다녀서 얼굴을 볼 수가 없댄다. 분위기도 바꿀 겸 한마디 해줬다.
가면 쓰고 다니나 보다. <laughs>
미안하다. 내용 증명은 어떻게 써야 되냐고 나한테 묻는다. 그래서 한마디 해줬다.
그걸 왜 나한테 묻냐. 돈 아끼지 말고 법무사한테 맡겨라. 돈도 많은 새끼가 꼭 같이 밥을 먹어도 밥값 한 번을 안 내요. 그 버릇이 여기서도 나오네, 새끼가.
저렇게 신경 쓰고 스트레스 받는 걸 보니 요즘 같은 땐 꼭 돈 많은 게 좋은 것도 아닌 것 같다. 매달 따박따박 몇천만 원씩 들어오는 월세를 받아 생활한다고 생각하면 상상만 해도 좋겠지만 그만큼 큰 모험도 있어야 할 것이고 투자한 만큼 뽑으려면 어디까지나 경기가 좋아야 할 거야. 기대 수익률이 있으니까. 또 상당히 큰 돈이 필요할 것이다. 웬만한 상업지가 아니면 또 안 될 거니까. 솔직히 돈 많으면 머리 아픈 걸 뭐하러 하냐. 그냥 은행에 넣어놓고 빼다 쓰고 말지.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냐.
이미 신제주 시내도 10억, 20억 갖고 구입할 수 있는 이렇다 할 상가 건물이 없어진 지 오래됐다. 이렇게 시대적 상황에 따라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거나 공급이 많고 수요가 적어 가격 등락의 거품을 판가름할 능력이나 여력이 도저히 나에게는 없다. 아니, 그러고 싶지도 않다. 그래서 나는 온갖 평지풍파에도 흔들림이 없는 안정적인 대학가 근처인 여기가 더욱 좋다. 따라서 내가 가진 가용금액에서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나의 인생 2막을 준비하는 방법이며 나의 은퇴후 40년을 편안하게 사는 지름길이라 생각한다. 고로 지금의 불안과 위기가 나에겐 대학가 근처 원룸 건물로 인하여 곧 기회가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는다. 계획관리 지역의 땅이 약 500평에 달한다. 내가 가진 돈만큼만 짓고도 땅이 남을 것 같다. 나머지 땅은 소일거리로 텃밭을 일구던가 아니면 팔아서 건축비를 마련해도 된다. 결국 저 새끼보다 내가 땅을 더 잘 산 것 같다. 맞지?